야, 사람, 야, 미쳤다.
야, 우리 근데 저녁도 안 먹어?
맞다.
너네 혹시 먹을 생각 없니?
있지. 근데 너는 왜 위에
<laughs> 너는 나 마스크 벗는다, 얘들아. 야, 이거 좀 오리 같다. 내 입술 같은데? 근데 나 저번에 먹은 데보다 여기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음.
계속 기침만 하는 삶을 살 거야. 계속 기침만 해야 돼, 이제. 계속. 아니, 나 원래 오늘 쪼리 신고 올라 했거든?
아, 어?
쪼리 신고 올라 했거든?
야, 네 신발 진짜 더러운데? 이거 나오니? 이거 봐.
헐.
Cute.
큐티 베이비? 속도도.
어, 얘 좀 따뜻하네.
어머, 망했네.
나는 그냥 바다. 거의 여주인공이세요, 진짜. 그분이 오셨도다.
오셨도다, 오셨도다. 뱀이다!
한꺼번에 해준 다음에 그 중에 연애운 카테고리에 들어가면은 입력해줘요.
음.
안녕하세요, 세방씨. 그 인절미 이거랑 그리고 아메리카노.
음.
관계를 뭐라고 해야 돼?
어떤 거? 관계 친구.
근데 너랑 나랑의 관계를 왜 물어?
그러니까 내가 그 회원 정보로 돼 있으니까 그 다른 거를 입력할 때 그런 거지.
야, 나 아까 여기 와가지고 딱 일어났는데 내 가방에 이렇게 걸어놨단 말이야. 뒤로 넘어간 거야, 의자가.
뭐야? 추가 안 된 거야?
내가 그 바닥에 앉은 거야. 그래서 이렇게 사람들이 다 바닥에 넘어진 거야.
바닥에 앉았다.
아, 나 지금 너무 부끄러워, 지금.
에?
오늘 운이 너무 좋아요, 근데 너?
근데 뭐야, 이거 언제 돌렸어, 이러고.
갑자기요?
이거 다 읽어야 돼?
응. 근데 그 중에서 연애운이 궁금하면 밑으로 내려서 연애운으로 제일 밑으로 내리면 연애운이 있어.
오.
아, 왜 저래? 살면서 연애를 많이 하는 것은 아니지만 부터 일단 뭐 나름 믿을만해요.
어머.
2022년 이 해는 남자가 자연스레 다가오거나 스스로 남자를 찾게 되는 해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이성과 연결된 경우에 모든 일이 순조롭게. <laughs> 얘 뭐야? 얘 앵 이런 거 들었어. 2023년, 2022, 2023년이 되게 안 좋다는데?
안 좋대?
그럼 나 오늘이 아니고 올해 끝내야 되는 거잖아.
올해 무조건 만나야
이건 약간 딱딱한 과자같이.
아니, 살짝, 살짝 다시. 아, 잠깐만.
너 이거 왜 찍는 거야?
아니, 얼굴 찍는 거 아니야. 이거는 머리카락 너무.
귀?
귀여워서. 나 저거 좋아한다. 야, 이거 너 솔직히 10대식이고.
눈이 안정되어 가게 될 것입니다. 이성에게만 집착하는 모습은 관계만 단축시킬 뿐입니다.
어때? 맞아? 고민이랑?
약간 애매하네요. <laughs>
정말요?
그런 걸 수도 있는데.
그래요?
너무 맛있었어요.
그래요?
네.
없잖아. Oh my god. 유림아, 너 팬 서비스로 좀 이따 마스크 벗어줘.
절대 안 되지.
왜 안 벗어?
다시 해봐.
Good.
Good. 네.
따라따라따.
스커트 여기 무릎이 발 여기보다 나오시면 안 되거든요.
양말 왜 이렇게 찝찝하지?
야, 이거 슬리퍼.
우왕.
야, 근데 은근 예쁜데?
야, 괜찮아.
사진이 개별로야.
아니? 자박자박.
이거 한번 찍어줘?
이게 청춘 아이겠나?
뭐야.
<gasps> 너무 좋아.
아니, 난 동영상이야.
아, 네?
어. 저희 브이로그 단골 손님이시거든요. <laughs>
맞아. 이게 되게 포즈 웃겨야 되는 거 알지? 0.5 광각으로 되는 게 되게 좋은데.
당근이지.
마신 다음에 그 다음에 소주의 자체 형태를
더 사오면 되지.
저희 또 주당님이 또 한 말씀 하시는데.
네, 세빈님 말씀하세요.
됐어요. 한 번만 말해요.
띵띵띵.
어우, 내 거 왜 이래?
짠할까요?
할까요?
어머,
진짜 너무 간편하고 간단하게 먹기 너무 좋다. 이거 진짜.
<laughs> 미치.
참이슬이 안 보여.
참이슬이 안 보이면 안 되지.
아, 그런 거야?
야, PPL 나 또
우린 PPL이 아니야.
아!
걸리잖아.
다 부어버릴게요.
네.
네. 좋아. 지금 동생, 고3 동생 <laughs> 너무 수험생활 힘들어서.
안녕하세요.
언니들 데리고 온 시트.
화이팅!
뭐 언니들 데리고 온 시트는 무슨?
<laughs>
이제 곧 우리 이제 곧 구모잖아.
야.
나 뭔 소린가
괜찮아? <laughs>
나 순간
싶었는데.
나도.
살짝.
육모 잘 봤어?
어, 나.
<laughs>
짠할까요? 짠. 미치겠다.
와우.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수박 참외 메론 게임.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게임.
딸기.
딸기 당근.
딸기 당근 수박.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딸기 당근 수박 참외. 응?
마셔 마셔 먹고 뒤져.
뭐야 해야 되지?
안주 먹을 시간이 없어요.
선생님이 없어요. 세빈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랜덤.
무슨 게임?
어?
게임? 잠깐만, 카드 뭐?
게임 랜덤으로 해?
아야야, 가쁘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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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쁘사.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수박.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수박.
뭐야, 어떻게 해야 돼?
참외? 뭐였지?
야, 나 이거 걸렸어. 100% 걸렸어. 일단.
아니 맞지 않아? 딸기 당근 수박 참외 메론 딸기 당근 수박?
어떻게 해야 돼? 참외.
참외 맞지?
어, 맞지 않아?
맞네.
그럼 누가 마셔야 돼? 네가 마셔야 돼.
야, 잠깐만, 아니, 먼저, 아니, 아니야, 잠깐. 야, 이거 아니야.
그럼 둘이 해.
참외 이렇게 했잖아.
아니야.
둘이 한잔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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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둘이 한잔해.
눈치 게임 1.
2.
야, 나 잠깐만, 나 지금
둘이 한잔해.
아, 야, 눈치 게임 4명 있는 데서 한다.
둘이 한잔해. 둘이 한잔해. 이거 짠할까요? 안 해, 쟤는? 다시 마셔.
야, 언니.
대신 대신 이거 술.
아니, 미미는 이제 묵음으로 해주고 이제 미치겠다만 육성으로 부탁드릴게요. 그럼 짠할까요?
자.
네가 해. 자, 이제 미미 미치겠다 네가 해.
야, 세 개나 해?
사실 지만 속 빠지는 거라 이 새끼.
야, 잠깐. 그럼 넌 뭐하냐? 그러니까. 야, 그럼 너 진가해.
친가.
야, 미치겠다고 진가 이렇게 하는 거야. 마지막. 괜찮지?
근데 원래 진간 다 같이 해야지 재밌는 거잖아.
맡아야지. 아, 나 이게 영상에 담아야 되니까 어쩔 수 없으니까. 짠할까요?
Let's go let's go. 아, 미치겠다. 야, 이거 진짜 미치겠는 것 같아. 그 톤이 아니었어.
징가.
근데 도화살 호흡 좀 길어야 돼, 알지?
나 하려고 했는데. 야, 웃는 사람 이제 마시기.
그래. 하나, 둘, 셋.
아, 자, 야, 니 혼자 급발했어.
정확해?
정확했어.
도, 도, 미, 솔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거 너무 낮아. 아니야. 도레미파솔라시도.
<laughs> 급발진.
도. 이거 마셔야 돼.
너무 바이브레이션 심했어. 이거 내가.
아니, 너무 과했어.
맞아.
나 느끼했어, 바이브레이션이.
맞아.
마셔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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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술이 들어간다.
소리 들어간다. 뚝뚝뚝뚝뚝뚝.
도.
미.
소. 그럼 너 도할래?
그래.
그럼 내가 높은 도야? 나 한 번만 연습해봐.
어. 안 돼, 연습 없어, 연습 없어, 연습 없어.
아, 연습 따위 없어.
이거 아니야, 연습 없어.
도, 미.
연습 없어. 야.
도.
미.
나 도 제대로 했다, 솔직히.
야, 근데 솔직히 유경이가 좀 문제야. 아, 유경씨 음치네 안 되겠다. <laughs> 너 그렇게 킹받게 자꾸 내 이형
도.
또 찐가.
미. 가.
야, 근데 이거 틀면은 유튜브 음원 그거 나가는 거 아니야? 제작 저.
저 내가 원투데이 아니야? 유튜브?
오, 누구야?
왜?
What's the matter?
아, 영국식 발음.
발골 장인스트세요.
제가 이거 악력으로 다 해내는 거거든요, 지금. 아시죠?
낑낑스트. 혈청. 제가 파인애플 한 마리를 키우고 있거든요. <laughs> 뭐야 너? 야, 진심으로 해라 방송.
방송. 와.
Right here, baby. 나 해준 게 없는데 주시는 마지막 오늘 그대 위해 이 노래 불러요.
노래 불러요. 야, 복면가왕 없어.
요.
왜 네가 화음을 넣냐고.
아, 내 말이.
손을 놓지 마, 손을 놓지 마.
오, 야, 근데 은근 돼.
네버 지킬게. 손을 놓지 마. 제대로 안 하냐?
죄송해요.
내게 이 세상은 오직 너 하나기에.
좋아, 완벽해.
약간 눈이야. 약간 눈이야.
진짜 너무 멋있다.
미치겠다. 이렇게.
이거 너무 심하잖아. 너무 어려웠어.
앞에만 가. 그러니까 희망 고문을 하는 거야. 누구세요? 아니 누구세요 진짜. 야 정신 차릴래 안 차릴래? 야 너 지금 몇 분이야 지금?
지금 심정이거든요?
아 죄송합니다.
야 너 몇 분이야 지금? 그러니까 친구들이 이제 카드키를 빼갔는데요.
놀라지 않죠?
그러니까 놀란 게 뭐예요?
몰라요. 그런 건 없죠 저희 사전에.
그러니까 저희 사전, 그러니까 저희 인생에 없죠. 그러니까 이게 맞잖아요 사실.
그치?
그러니까 너무 우리가 전기를 그 정도로 낭비하고 있었다는 거죠.
이게 맞아? 그치?
꺼 이거 꺼. 이거 없었던 것처럼 하자.
너무 멋있어.
야 우리 근데 우리 불도 안 켜고 그냥 가만히 있었어.
너무 멋있다. 너무 낭만 있는 거.
이게 청춘이잖아.
진짜 리스펙이다 진짜.
자 우리 짠하자.
낭만 배워야 돼. 제가 조치를 해놨구나.
아니 아니.
아 뭐 없어 뭐 없어. 일단 술 따라줄게.
지금 유튜브 가까이 켜고 있는 거 보니까 아무것도 없지 않거든.
하나 둘 셋. 정천. 정천 뭔지 몰라? 야 마셔 마셔. 하나 둘 셋.
정천을 몰라?
정전은 청춘 몰라?
저건 청춘이래.
아니 정이 정전 out of light, 오케이?
아니 정전이야.
내 말에
너 때문에거든 이거 노래가.
너 때문에.
호흡곤란 호흡곤란. 너네 진짜 천생연분이다. 어떡하지?
지아야 결혼하자.
하나 둘 셋.
그거면 된 거야. 난 못 풀리고 있잖아. 언제까지.
너무 노래 잘하세요 진짜 어떡해.
팬 서비스 지렸다.
여러분 다들 팬 콘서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머를이네 다들 머를.
당연하죠.
원투데이야?
너무 멋있어.
야.
텐션 왜 이러냐.
야.
어디가 이쁠까?
밤에 와서 다 그거 없잖아. 케어가 안 되잖아. 자기가 다 했네.
맛있으세요?
네, 너무 감사합니다.
썸네일, 썸네일. 어때, 맛있어? 음. 말하자.
10개 사온 게 후회되던 맛이에요. 근데 조금은 축축한 식감.